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시간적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어, 우리나라 증시가 이천이백을 목전에 두고, 어, 바이러스 확산 등의 발목을 잡힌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저께 기술적 분석으로 보았을 때, 어, 현재, 어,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역시 변곡점은 변곡점인가 봅니다. 어, 마디가 생겨나기 위해서 위아래, 위아래, 어, 치열한, 어, 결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 퍼센트대의 하락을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어, 매우 궁금합니다. 일단 다행인 것은 미국과 유럽의 증시가 상승을 했다는 것인데요. 어, 이렇게, 어, 미국의 증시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적지만, 어, 독일, 프랑스, 영국 증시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유럽과 미국 모두 규제 완화 카드를 꺼내들었는데 이것이 시장에 조금 먹힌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하지만 아주 안심할 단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미국과 유럽이, 어, 그저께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의 하락을 기록을 했는데 어저께 상승은, 어, 그것보다 훨씬 적은 뭐 영 점 몇 퍼센트 보시는 바와 같이 영 점 몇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의 상승에 그쳤기 때문인 겁니다. 어, 미국 증시의 경우 이른바 볼커룰이라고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 스왑 거래, 은행과 은행끼리의 서로 스왑 거래를 하는데, 어, 이 스왑 거래에서 발생하는 손실을 최대한으로 줄이기 위해서 이 적립금액이라는 것을 쌓아놓습니다. 그런데 이 적립금액의 규모를, 어, 줄이기로 하면서 은행주들 중심으로 해서, 어, 커다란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웰스파고가 사 점 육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아, 사 점 칠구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등도 각각 사 점 육 퍼센트와 삼 점 사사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어, 하지만 제가 오늘 이 글을 작성을 할 때 그 시장 상황을 살펴보니까요. 시간의 거래에서, 시간의 거래에서 약간 좀, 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웰스파고 같은 경우에 사 점 칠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는데 폐장 후에 마이너스 영 점 구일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죠. 이것은, 어, 시장이 끝난 후에 연방준비위원회에서, 음, 자사주 매입 금지, 은행들의 자사주 매입 금지와 현 시점에서, 예전 시점이 아닌 현 시점에서의 배당을 해라 라고 하는 좀 부정적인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간 외에서는 이렇게 조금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시장도 오늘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라는 말씀은 제가 드렸습니다. 어, 굉장히 치열한 뭐, 전투를 벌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저께 개인 투자자들이 또 시장에서 일조 원이 넘는 어, 순매수를 보였죠. 어, 오늘 주식 공무원이 오늘 시장에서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어, 바로 어저께 에스케이 바이오팜에 몰린 삼십조 원의 청약 증거금이 오늘 다시 어, 투자자들에게 어, refund, 즉 어, 되돌려주는 어, 그런 날이기 때문인 겁니다. 어, 청약대금에 몰린 금액이 약 한 삼십조 원입니다. 삼십조 원. 어마어마한 돈이죠. 어, 뭐 역대 뭐 단군 이래 최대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 청약대금에 실패한 자금이 오늘 투자자들의 계좌로 들어가는데, 이 투자자들의 계좌로 들어간 돈이 어, 증시로 다시 흘러나오느냐 그렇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 어, 뭐 오늘 증시뿐만 아니고 앞으로의 우리 증시에 매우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증시에 이 자금들이 어, 지속적으로 좀 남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조금 그 예상을 하는데요. 뭐 인간의 심리상 내가 한번 그것에 대해서 어, 자금에 대해서 어, 투자하려고 생각을 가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되지 않고 어, 아깝게도 어, 굉장히 많은 자금들이 다시 자기한테 돌아온 거예요. 그렇게 되면 미련이 남아서 다시 한번 주식이라도 다른 주식이라도 사볼까? 라고 하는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어, 또한 지금 현재 투자 환경도 당장 돈이 갈 데가 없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은행 금리 거의 뭐 거의 없죠. 게다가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지금 투자처가 또 마땅치도 않죠. 이렇기 때문에 자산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감으로 이 증시 자, 자금이 어 주식 쪽으로 흘러들어오는 지금 현재 그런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이 에스케이바이오팜의 어 삼십조 원 규모의 청약 실패, 청약 증거금 역시 주식시장으로 좀 흘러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우리나라 국가적으로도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이 증시로 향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을 보게 되면 어, 우리나라는 정, 정말 낮은 금융 주식으로 인해서 주식을 하면 망한다, 주식을 하면 패가망신이다, 어, 이런 어떤 생각들이 만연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거주했었고 본인이 그래도 좀 알고 있는, 본인과 뗄 수 없는 어, 부동산으로 이제 자금들이 계속 흘러 들어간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그동안 어, 외국인들의 에이티엠 단말기다, 이런 뭐 어떤 조롱 아닌 조롱을 어, 당하기도 했습니다.
어, 부동산 가격만 상승을 했고 주식시장은 이십 년 동안 크게 변동된 것이 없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 부동산, 내수의 부동산이 아닌 우리나라 기업들의 돈이 어, 이렇게 흘러 들어가야 되고, 뭐 그런 흘러 들어간 돈이 뭐 유니콘 기업을 만든다던가, 우리나라의 유니콘, 유니콘 기업은 두 개 정도밖에 없죠. 어, 중국은 뭐 일 년에도 막 이삼십 개씩의 유니콘 기업들이 만들어 나오고 있죠. 물론 그것은 어떤 중국 인구에 따른 내수 시장에 따른 어, 그런 차이일지도 모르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더욱더 어, 증시에 좀 자금이 투입이 되어서 꼭 그 돈이 필요한, 자금이 필요한 기업들에게 이런 어떤 그 incubating 효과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사실 몇 년 전에 현대차가 한전 부지를 사는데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 부었지 않습니까? 아, 그때 당시에 음, 그 돈으로 한전 땅을 사는 것이 아니고 뭐 볼보라던가 그때 매물로 나왔던 재규어 등을 샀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아마 지금과는 아주 굉장히 많은 어, 다른 결과가 있었을 겁니다. 어, 최근 그 미국 대선에 관련해서 어, 질문들을 많이 하, 하세요. 어, 그런데 어, 사실은 이제 미국 대선이 십일월 삼일 날 있습니다. 이제 겨우 한 넉 달? 넉 달, 다섯 달 정도 좀 남았죠. 하지만 뭐, 뭐 예전만큼 미국 대선에 대한 열기가 그렇게 뜨겁지는 않습니다. 어, 하지만 그래도 관심을 가져야 하는 중요한 이슈, 메인 이벤트이면 분명합니다. 그런데 뭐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면 바이든이 트럼프를 어, 여러 면 swing state에서, 여러 swing state에서 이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어, 저는 오늘 뭐 조금 다른 관점에서 미국 대선에 대해서 지금 현재 진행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주식하는 사람이니까 돈의 흐름인데요. 어, 뭐 선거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굉장히 막대한 돈잔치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진짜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 최근 오월 달에 바이든이 어떤 모금한 선거 자금을 보면 약 팔천만 달러입니다. 팔천만 달러. 어, 그런데 트럼프가 모은 선거 자금은 칠천칠백만 달러입니다. 근소한 차이지만 바이든이 조금 앞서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주말 특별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 주말 특별 방송을 통해서 제가 어, 미국 대선 관련 투자 아이디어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때 말씀드린 섹터가 어, 헬스케어 섹터였는데 어, 어저께 원격 진료 관련인 어, 비트컴퓨터가 상한가를 뭐 가는, 뭐 상한가를 갔다가 종가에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에서 어, 마감을 했지만, 아, 이런 모습을 보고서 사실 좀 아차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제 생각보다 조금 더 빨리, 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어, 보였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저는 추격 매수 등은 권하지 않습니다. 어, 저는 이런 것들을 보고서 한편으로는 좀, 어, 흐뭇하더라고요. 뭐냐면, 아, 내가 가진 투자 아이디어가, 내가 가진 투자 아이디어가, 어, 올바른 방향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 겁니다. 앞으로도 생각만 잘하면, 어, 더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안해하실 필요 전혀 없고, 지금 내가 저 종목을 못 샀다고 해서 아쉬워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죽을 때까지 주식 투자 하시지, 하실 거니까 말입니다. 현재 투자 아이디어는 한 두 개 정도 있습니다. 시나리오가요. 어, 이피에스라고 해가지고 수익률에 관련된 투자 아이디어인데요. 어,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되면서 이 투자 아이디어는 조금 더 구체화될 것이, 구체화될 것 같습니다. 좀 더 명확해지겠다는 거죠. 어, 지금 힌트를 좀 드리면 코스피 이백의 영업이익 추정치가 예전 삼십칠조 이천억 정도로, 어, 뭐 굉장히 많은 규모였습니다. 하지만 유월 달에 조정치가 이십오조 구천억 정도로, 어, 마이너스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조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미래 예측 능력은 없지만 그냥 감으로 투자하지 않습니다. 어, 근거와 논리, 숫자로, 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고 있습니다. 어, 제 시황이, 뭐 요 힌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제 시황이 여러분들에게 투자 인사이트를 주기를 바라면서 오늘 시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한 불금이고요. 어, 어려운 시장이지만, 어, 긍정적으로 투자하시고 이성적으로 투자하시면 반드시, 어, 성공하실 겁니다. 어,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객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눈 주식공무원과 함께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투자자 여러분들의 시간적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따박따박 수익률의 주식공무원이었습니다. 주식공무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네, 빨개지실 겁니다.